평범한 상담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그 기질과 MBTI를 좀
안녕하세요.
음.
엮어서 여러분들이 또 특히 옛날 분들이 있으시면 또 더 많이 들어봤을 텐데 담즙질, 우울질, 점액질 뭐 이런 거.
음.
네.
진짜 그쵸.
어.
네.
고전 같은 단어들인 것 같아요.
네.
담즙.
음음.
히포크라테스 나와주셔야 될 것
네네, 맞아요. 예,
네.
같아요.
진짜.
몇천 년이 된 네.
<laughs> 몇천 년.
그것과 연결해서 MBTI 얘기를 하고 또 저희가 눈에 띄는 연예인 분들의 유형을 좀 추정해보는, 그러니까 저희끼리 얘기니까 이해를 해주실 거라고 믿고
음.
음.
그 인기를 올리는데 도와드리는 선에서 <laughs> 네, 디스하는 수준이 아니라 나름의 팬심을 가지고 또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음. 그쵸, 그쵸.
MBTI는 요즘 너무 유행이니까 다 아실 거고, 그래서 16가지 유형 다 얘기하면 또 모르시는 분들은 새로울 수도 있겠는데 또 지겨울 수도 있고 그럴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저는 MBTI 얘기할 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검사를 하기 전에 꼭 물어보는 멘트가 있거든요.
음.
어제 이사하셨냐,
음.
음.
혹은 남자친구와 헤어졌냐, 그럼 검사하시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이유가 이 스트레스 상황에서 검사를 하게 되면 반드시 자기의 열등 기능이 올라오기 때문에
음. 음.
음.
굉장히 자기하고 다른 그런 유형이 나오게 돼요. 되게 스트레스 상황일 때 제가 검사를 해봤더니
어.
음.
저희 엄마 유형 나오더라고요.
아, <laughs> 엄마 찾는 거예요?
<laughs> 엄마 유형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나와
음.
어.
맞아.
다른 유형이,
음.
아.
음음음.
실제로 저는 엄마하고 유형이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MBTI가 요즘 유행이기 때문에 우리가 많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탐색하고 아는 과정은 너무 좋은데, 왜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죠.
어.
아, 세상에 16가지 유형밖에 사람이 없어?
음.
그렇게 하면 혈액형도 마찬가지죠.
음.
음.
세상에 4가지 사람밖에 없나요? 그건 아니죠.
음.
근데 그 MBTI의 각각의 유형에 어떤 사람을 넣으려고 하기보다는 각각의 사람이 이 유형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 유형을 내가 소유하고 있는 거지,
음.
음.
이 유형 속에 내가 소유되는 건 아닙니다.
아, 멋지다. 멋진 표현이네요.
뭔가, 예.
네.
그래서 가끔 사람들이 그런 표현 쓰죠. 저 이런 면은 없는데요. 당연하죠.
음.
<laughs> 네, 그 유형에 써 있는 설명이 다 나와 맞지 않습니다.
음.
근데 다 나와 맞지 않다고 해서 내가 이 유형이 아닌 건
음.
음.
아니죠.
그 통 얘기, 통에 내가 구겨서 몸을 집어넣을 필요가 없다니까요.
어, 그래, 통. 맞아요.
그렇죠.
어.
메타포,
아.
메타포.
메타포야.
<laughs>
진짜, 야.
메타포였어. 오늘 통입니다.
음.
<laughs> 다른 얘기인 줄 알았어요.
통.
<laughs>
그래서 반드시 이걸 기억하면서 하셨으면 좋겠고,
음.
그 16가지 유형을 설명하기 전에 저는 기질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게 결국은 유형이지만 왜 가족끼리도 다 이 유형이 다르냐면 각각이 타고나는 또 기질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음.
그래서 엄마나 아빠들이 자신의 자녀들을 이해할 수가 없다라고 표현을 하는 게 유전적으로 내 자식이니까 내 피가 섞였으니까 유형이 같을 거라고 상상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음.
근데 유형의 네 가지 중에 이제 첫 번째 유형이 우울질.
음.
그래서 S와 J가 같이 들어가면 ISTJ, ISFJ, ESTJ, ESFJ 이렇게 SJ 지표가 있어요. 그건 우울질입니다.
음.
우울질은 우울하냐? 아니고요. 우울질의 키워드는 책임감, 성실성.
아. 그쵸.
네.
ESTJ 보고 우울하다고 표현하는 경우는 잘
그쵸.
그렇죠.
없으니까.
그렇죠.
예.
네.
우울할 새가 없을 것 같아요, 그분들은.
그럼요. 그건 기질이
음음.
예.
우울하다는 건 그만큼 그 책임감, 그러니까 이 십자가는 내가 지고 가오리다.
음.
뭐 이제 이런 유형이죠.
음.
그러니까 모든 책임은.
빨리빨리, 빨리빨리.
예.
<laughs> ESTJ.
그래서 외향과 그 SJ가 합쳐지면 줄반장이라도 해야죠.
어. 어.
예, 친선 도모 부장이라도 하셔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차이가 좀 있고요.
<laughs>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SP가 들어가는 다혈질이죠.
음. 음.
그래서 ESFP, ESTP, ISFP, ISTP
ESTP. 음.
음.
이렇게 이제 SP가 들어가면 다혈질입니다. 그럼 다혈질이라고 생각하면 우린 또 어때요?
우?
욱한다 뭐.
욱한다, 막 화 많이 낸다.
<laughs> 버럭이.
<laughs> 근데 이 다혈질들은 또 키워드가 이제 융통성이죠.
음.
굉장히 변화에, 그렇죠.
확 와닿네요.
맞네요, 진짜.
네.
변화에 적응을 잘하고 순간순간의 대처 능력이 좋고 굉장히 뭐 어떤 상황에서든지 계획을 바꿀 수 있는 이런 유형들이라고 볼 수 있고.
네. 음. 네. 에너지도 좀 절전형들이죠. 에너지를 확 쏟아서 그러지
그렇죠. 그렇죠. 예.
음음음.
않고.
예.
네.
근데 왜 다혈질이라고 이름을 붙였을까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게 왜 혈로 표현하잖아요. 그게 체질에서 볼 때.
음.
그러니까 피가 <laughs>
음.
음.
들끓는다.
이 뜨겁다,
뜨겁다.
<laughs>
혈기 왕성하다, 뭐 이제 이렇게
어.
어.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저는 사실 임상에서 볼 때 그 SP, 그러니까 다혈질 기질이 되게 많은 사람들, 그런 기질이 좀 더 센 사람들이 있잖아요. 특히 아동의 경우에 ADHD로 오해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오해하는 경우.
음.
오해받기 쉬운 거죠. 늘 뭔가 흘리고 다니고
음.
음음.
음.
잊어버리고 또 되게 적극적이고 충동적인 부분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약간 거짓말 같은 것도 하게 되고.
그럼요.
그쵸. 그때 모면해야 되니까.
그렇죠.
음.
그 순간순간을 <laughs> 뒷일은 생각하지 않죠.
어. 어. <laughs> 그래서 내가 어떤 거짓말쟁이로 몰린다 거기까지는 생각 안 돼.
<laughs>
어.
일단은 엄마의 그 잔소리를 순간 피해야
음음.
피하기 위해서.
돼.
본인 얘기처럼 <laughs>
<laughs>
아니, 저는 진실한 사람이에요. 네.
그럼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옳고 그름 NT거든요.
아, 네네.
그렇죠.
네.
같은 NT신데.
그러면 NT로 넘어갈까요?
아, 아무튼 네, 이거
NT,
아, 네.
너무
NT.
예.
궁금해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예, NT는 담즙질이죠.
담즙질.
음.
담즙질. 그러니까 일명 그러니까 논리적이고 논리와 합리성 이게 굉장히 뛰어난
어. 어.
음.
담즙질들은 일단 똘똘이 스머프가 많이 연상되는 것 같아요.
맞네, 맞네.
음.
맞아요, 맞아요.
저는 특히 보면 인강 선생님들 중에 그 유명한 일타 인강
아, 강사.
음.
강사들은 다 담즙질이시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뭔가 본인이 공부하면서 깨달은 자신만의 노하우가 있어.
음, 음.
그거를 이제 푸는 거죠.
어.
그분들이 일타 강사인 것 같습니다.
네.
어.
저도 어릴 때 별명이 똑똑새였어요.
어.
저 똘똘이 스머프요. <laughs>
재밌네요.
재밌네요, 진짜.
우리 서로의 얼굴 보면서 그런, 그렇구나.
아.
<laughs> 그런 분들이 또 옆에 붙어 앉으셔 가지고.
아.
<laughs>
되게, 예, NT 같은 그런 지성과, 예, 그런 것들이
음, 음.
아, 네.
느껴져요.
<laughs> 근데 아까 말한 저는 그런 기질이 굉장히 불편해요.
음.
SP 같은. 그러니까
다혈질.
다혈질적인.
예, 그러니까는 뭐지? 잘 놀 땐 재밌고 잘 어울리는데 이렇게 약간 편법을 쓴다든가 꾀를 부린다든가 그런 거를 좀 견디는 게 힘들어요. 그런 거 보는 게.
음.
의외로 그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laughs>
<laughs> 근데 어렸을 때 별명이 뺀질이긴 했었어요. 뺀질이.
아.
예, 좀 바뀌었나 봐요.
그러면 이제 담즙질 했고 이제 그다음에 점액질.
다혈,
네.
뭐 담즙질은 아까 이제 INTJ, ENTJ, 그죠?
점액질. 음.
음.
INTP, ENTP.
음.
ENTP.
예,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점액질.
음.
네.
예, 이상향, 그죠?
NF.
음.
NF.
NF. 예.
나란히 앉으셨나요?
예. 점액질들은 항상 이상향을 꿈꾸며
음. 음.
음.
산다. 그래서 사실 요 기질로 잠깐 그 방송국 얘기를 해보면 방송국에서 이제 SJ 우울질들은 대부분 어떤 행정이나 홍보 이런 일들을 맡는다고 하고, 그다음에 SP들이 연기를 담당하고, 그리고 NT 점액 담즙질들이 PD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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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감독.
감독
감동.
마음에 드네요.
역할을 하고,
그쵸?
음.
네.
그리고 좋아해요, 그런 일을.
<clears throat>
그리고
있어 보인다.
음.
점액질인 NF가 작가.
음.
음, 음.
작가도 좋아 보이네.
음.
음.
<laughs>
<laughs>
다 하시죠, 다 하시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방송국에서 이렇게 기질들이 더 발휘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지만 사실 오해를 하지 말으셨으면 좋겠는 게, 원래 MBTI 성격 검사하면 거기에 직업 나오잖아요.
어. 예.
직업군. 그 직업군이 나오는 이유가 이 유형들이 가장 잘 할 수 있는 직업들이 이런 것이더라.
음.
그리고 이 유형이 또 가지고 있었던 직업을 기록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음.
음.
어떤 데이터베이스가 나온 건데,
음. 결과상. 음.
음.
사실 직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는 사실 적성보다는 본인들의 흥미가 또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속한 성격 유형에 내가 원하는 직업이 없다 하여 못하지 않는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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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로를 틀 필요는 없다는 거.
음, 음.
그죠? 네.
연기 가능하시잖아요.
하고 싶은 거 해야지.
담즙질이지만 연기 가능하시지 않습니까?
그럼요. <laughs>
<laughs> 그럼요.
음.
그렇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저 행정은 못할 것 같아요.
음. 맞아.
네.
행정을
피하고 싶네요.
피하고 싶어요.
네.
음.
평생 못 해봤어요. <laughs>
그러면은 요즘에 이제 애들도 다 좋아하는 프로, 어르신들이 나오는데 애들도 좋아하는 프로가 놀면 뭐하니.
음.
어르신.
어르신. <laughs>
어르신이라니까 재밌네요.
<laughs> 네, 유재석 씨와 그다음에 비,
이효리.
이효리.
이효리, 네, 유형 각각 어떻게 된다고 보세요?
원래 거기서 검사를 다 하셨기 때문에
해서 나왔잖아요.
네.
예. 뭐 유재석 씨는 아주 유명하죠. ISFP 성인 군자형.
음.
나는 연예인이 안 맞는 <laughs> 것 같다 이렇게까지 얘기하셨죠.
그런 현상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나요? 진짜 ISFP는 성인 군장으로 진짜 어떻게 생각하면 진짜 연예인이랑 너무 안 맞는 건데 진짜 연예계에서 진짜 대박을 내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되게 오랫동안 어르신이 될 때까지 메뚜기에서.
메뚜기에서.
근데 그런 얘기를 하죠. 이제 그 유재석 씨가 MC를 하잖아요. MC로서, 그러니까 개그맨보다는 MC로서 이렇게 자리를 잡을 수 있었던 이유가 항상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인터뷰를 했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먼저 나서서 많은 말을 하기보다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그 사람은 어떤 요즘의 근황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또 패널들도 중간중간에 들어올 수 있게 배려하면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보기에 굉장히 따뜻하고 배려하는 MC다라고 느꼈기
음. 음.
음.
때문이라고 해요.
날카로움이 별로 없죠.
네.
그렇죠.
막 이렇게
그러니까
음.
찌르는 사람도 있는데.
ISFP가 워낙에 그 16가지 유형 중에서 제일 겸손하고 따뜻한 유형으로 꼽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나를 낮추고 좀 남을 돋보이게 하는 뭐 이제 이런 게 유재석 씨의 또 이제 강점이지 않을까.
그렇죠.
근데 그분이 지금으로 거듭나기 전 메뚜기 시절은 그런 느낌은 아니었어요.
음. 맞아, 메뚜기.
초창기는 약간의 이렇게 잘난 척 같은 그런 느낌의, 예.
그때 힘들으셨겠죠?
<laughs>
<laughs> 힘드셨을
삶이.
<laughs>
것 같아요. 예. 스트레스 받았을 것 같아요.
열등 기능이
맞아, 맞아.
예.
올라오셨다.
그랬을 것 같아요.
근데 본 기능이 살아나면서 진가가 막 올라오는.
음.
그러면은 정지훈 씨는
B ESFP.
ESFP, P, 그쵸.
음.
이효리 씨랑 같은 유형 아니었어요?
음. 아니요, 다른 유형이에요.
아, ENFP죠. 이효리 씨는.
네. 그러니까 그분 둘 다 다혈질 ST 유형이시네요.
ESFP, ENFP.
예.
SP.
그래서 그 모임에도 항상 정지훈 씨가 제일 바쁘기도 하지만 항상 늦게 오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얘는 아무리 바빠도 그렇지 왜 이렇게 안 오니? 어? 이제 이렇게 서로 멘트를 주고받는데 아무래도 이제 이효리 씨는 제주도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저도 예, 늦게 올 수 없는 상황인 것 같고요.
음. 늦게 올 수가 없구나. <laughs>
비행기 시간이,
시간
시간이.
비행기가 날려졌어요.
때문에. 예.
<laughs>
<laughs>
네.
그리고 또 ENFP로서 같이 느끼건대 또 의외로 시간 약속을 잘 지켜요. 자기가 원하는
음.
일에 대해서는.
곳에 간다라고 하면 먼저 가서 기다리죠.
음.
그런 상황에 따라서 좀 사실 다르기 때문에
새벽 5시에 매일같이 요가를 했었대잖아요.
맞아, 맞아.
또 꾸준함이 있어요.
그 의미를 부여하는 어떤 일의 열정.
네, 열정.
열정.
그렇죠. 열정이 있는 곳엔 페이를 합니다. <laughs>
지금 순간 나나님의 눈빛이 빛났어요.
예.
네.
진짜 내 얘기를 하고 있다는 느낌이 숙연해지네요.
어. 아.
<laughs>
<laughs> 진정 자기를 만났을 때의 눈빛 아닐까요, 우리가?
아.
그렇죠. 맞아요.
내 안에 효리 있다.
그래서 그렇게 문신을 보면 참 하고
아.
하고
싶을
가슴이 뛰어?
싶으세요?
것 같아요. 네, 가슴 뛰고.
어.
음.
그렇구나.
인생
뭐라고 새기고 싶으신데요?
상관없죠.
아, 그래요? 내용은?
그때그때 이제 마음에 드는. 근데 이 생에서는 없는 거죠. <laughs>
<laughs> 우리 또 더 한 얘기가 있는데 그럼 유재석 씨에 필적하는 강호동 씨는 무슨 유형이냐. 항간에 떠도는 그
음.
맞아요.
유형에 대한 그 얘기가 좀 다 틀려서 심지어는 그 강호동 씨가 INFP라고.
진짜 그거는 <laughs> 아닌 것 같아요.
공감할 수 없는.
음.
공감할 수 없다. 저는 INFP로서.
예.
INFP가 화내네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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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힘이 뭔가를 막 이끄는 그런 힘이라기보다는 버티는 고집.
저는 강호동 씨가 스트레스 상황에서 검사를 하지 않았었을까라고 생각하기
아.
아까 말씀하셨던.
때문에, 예, 그래서 INFP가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서 사실 강호동 씨는 좀 ENTJ에 많이 가까운 것 같아요. 뭔가 네, 담즙질 중에서도 뭔가 지도력 있는 통치자.
담즙질?
통제하고 뭐 그런.
예. ENTJ이기 때문에 또 방송도 스타킹 같은 경우는 뭐 16시간까지도 막 찍기도 하고 내가 마음에 들 때까지 그냥 직진이죠.
아. 힘을 가지고.
그러니까 INFP는 진짜 아닌 것 같아요.
그럴 순 없어.
할 수 없는 일이죠.
없어요, 없어요.
상대방을 고려하기 때문에.
네, 절대로. 남을 통제한다 이거는 제일 불편한 일이거든요.
그러네요. 음.
INFP한테는.
아, 그 담즙질 중에 PD 얘기하면서 우리 최고 상한가를 달리는 나영석 PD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음.
네, 맞아요.
근데 여기 계신 분 중에 한 분이 그분은 NT임에 틀림없다. 인적 자원만 쓴다. <laughs>
아이디어가 사실 많으시잖아요.
예.
아이디어 뱅크죠.
예.
사실 조금 조직력 있고 체계적으로 방송을 하시진 않는 것 같고 그냥 뭔가 방목하는 스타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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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풀어놓고
먹어 여기서.
먹어라 그냥.
음.
게임이나 뭔가 같이 놀고 먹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거기서 되게 재미있는 요소들을 뽑아내시는데 사실 그 나영석 PD의 방송들이 다 뭐 1박 2일도 그렇고 뭐 신서유기도
먹고.
음.
그렇고 삼시세끼 좀
삼시세끼.
음.
같은 유형인 그 진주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제가
하세요.
네.
정말 깜짝 놀랐던 프로가 마포 멋쟁이에요.
네, 재밌습니다.
나는 저거를 프로로 만들 수 있다니 정말 존경합니다였어요.
뭐 어떤 프로그램
피오랑 민호가
아.
맞아요. 옷 입는 거예요, 그냥.
그냥 옷 입는 거예요.
그래요?
어떤 그 이제 그 편집샵 같은 데다가 얘네를 풀어놓고 무슨 컨셉으로 옷을 입어보세요. 뭐 데이트룩으로 입어보세요. 그럼 그중에 옷을 골라가지고 짠 하면 실시간으로 그 유튜브 청취자들이 투표를 해요.
어.
음.
그래서 이기는 사람한테 배지를 주는 그런 거예요.
와.
음.
근데 사실 그게 우리가 어릴 때 집에 있는 막 엄마 옷 끌어다가 막 옷장
맞다.
음.
앞에서 옷 입어봤던 그 향수가 막 올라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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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를 어떻게 프로그램으로 만들지?
그냥 삶이 프로그램이네요.
네.
음.
근데 먹는 것까지는 그렇다 쳤어요.
생각이 프로그램이고.
먹는 거는 어떻게 해도 사실 소재가 되니까.
근데 살짝은 어떤 느낌이 드냐면, 그러니까 그 프로그램에 대한 아이디어를 통해서 게스트나 패널들을 데리고 오는 게 아니라 일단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의 약간 특징, 그러니까 민호도 옷을 되게 잘 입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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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니까 그런 걸 이용해서 그걸 최대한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송을 만드는 것 같아요.
음음.
또 ENTP들이 특징이 변화를 좋아하지만 가만히 보면 사단이 있어요. 같이 하는 멤버들을 바꾸지 않아요.
아.
음.
그럼 저희도 사단이 되는 건가요?
아, <laughs> 네.
진주님의 사단?
<laughs> 저도 배지 주세요.
씨? 이서진, 이서진. 아, 딱이네요.
이분들이 굉장히 나영석 PD의 아이디어가 무궁무진한 것 같아도 멤버는 늘 같은 사람을 끌고
그러네요.
그러네.
가요.
비슷한.
거의 많이 바뀌지 않네요.
예. 그게 또 이 NTP들의 특징이에요. 어떤 신뢰할 수 있는 관계를 통해서 안정성이 보장이 되면 끝없는 아이디어가 나오는데 그 대신 이제 한 사람 앞에서 저 사람에게서 더 팔 수 있을까 하는데 끝이 없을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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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봉준호 감독도 그런 의미에서 비슷하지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 맞아.
예, 그 송강호 씨랑 계속 가는 거죠.
봉준호 감독. 예예예.
맞아요.
처음 맺었던 관계가.
맞아요.
NTP들은 뭔가를 새로운 걸 추구하고 합리적이고 창의적인데 호흡이 맞아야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송강호 씨와의 인연 때문에 봉준호 씨도 여기까지 있었고 또 송강호 씨도 봉준호 씨 때문에
음. 그렇죠.
음.
여기까지 있었던 다른 유형이 좀 잘 알기 어려운 그 ENTP들의 또 그런 특성들이 있어요.
음. 그러네요. 음.
마냥 새로운 거, 그 완전히 생짜로 새로운 그런 것들이 아니고 그런 무리가 있으면 굉장한 시너지를 발휘할 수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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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특히 봉준호 감독은 P라기보다는 INTJ 같아 보이는데 저는 그 기생충 영화를 너무 재밌게 봐서 그 봉준호 감독이 그 기생충을 만들면서 자신이 직접 그림을 그리고 시나리오 작업을 다 도안으로 표현했던 그 한정판이 있었는데 제가 그걸 샀거든요.
와.
그래서 그걸 보는데 정말 영화의 내용이 모두 그림으로 담겨져 있어요. 그걸 봉준호 감독이 다 그린 거예요.
네.
커트를.
NTP는 절대 그런 작업은 안 하죠.
할 수 없죠.
맞아.
네.
네, 안 하죠.
어.
할 필요가 없다고
<laughs> 없어.
어어.
그냥 풀어놓으면 내가 거기서
생각하죠.
음음.
되거든요.
포인트를 잡을 수 있는데 왜 미리 그려?
근데 마지막으로 궁금한 거 하나 질문해도 되나요? 나영석 PD의 페르소나가 이서진이라면서요. 그때 인터뷰할 때 얘기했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혹시 나의 페르소나를 한 명을 픽한다면 누구?
봉봉님이죠. <laughs>
<laughs> 아까 거짓말 못 하신다고.
작가 얘기를 좀 하는 게 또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우리 김은숙 작가도 얘기하고 좋아하시는 작가분들 있을 텐데.
음. 저는 판타지 되게 좋아해요.
음음.
아.
그래서 그 김은숙 작가의 작품도 나름 되게 즐겨보고
예. 어.
판타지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왜 보고 있느냐, 이제 현실적이지 않은 얘기들을 왜 보느냐, 막 이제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음. 어.
음.
소설도 그렇고.
근데 왜 가끔은 굉장히 지나치게 감각적인 사람들이 또 어느 부분에서는
음. 예.
그쵸.
마블 시리즈 이런 거 엄청
그죠.
어어어.
해소를 위해서 굉장히 자신의 그 열등 기능과 맞닿는 부분으로
좋아하시고. 어. 아.
집중한.
선택하기도 하는데 선택인 것 같아요, 진짜.
음음. 음음.
저는 다큐멘터리를 그렇게 좋아해요.
아 역시.
출장을 가면 또 이제 박물관 뭐 이런 데도 가잖아요. 뭐 성당 이런 데 가는데 제가 없어지면 딱 거기만 가면 있대요. 무슨 방에서 다큐멘터리 틀어주잖아요. 처음 여기 지었을 때, 설계했을 때 거기 꼭 앉아 있대요.
음음음. 어.
100%.
어.
근데 좀 몰랐어요, 제가 그런지.
음.
근데
어떤 면이 재밌으신 거예요?
실제 거기 무슨 생각으로 지었을까?
아, 생각이 궁금한 거구나.
아.
누가 이런 걸 의논했을까?
아,
음.
아.
역사에 관심이 있네요.
예. 그래서 다큐멘터리를 엄청
기원.
어.
좋아해요. 예.
진짜 신기하다.
판타지 이런 건 별로고.
음.
판타지 안 좋아하세요?
예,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판타지도 좋아하긴 하는데 근데 그것보다 전 노희경 작가를 좋아하거든요.
아. 그분은 무슨 유형일까요?
네.
음.
NF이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보통 보면 인간관계에서 오는 그 뭐 어떤 삶의 의미라든가 이런 걸 굉장히 되게 깊이 있게 다뤄내시잖아요.
음. 음. 음.
INFP라서 그런지.
어.
예, 그러니까 사람 얘기?
아. 그러면 괜찮아 사랑이야.
예, 그것도 그 작가가
예.
맞아.
쓰셨고,
My Friends?
맞아.
디어 마이 프렌즈 그것도
네네네.
어.
고현정 나왔던.
노희경 작가. 그런 류의 드라마 좋아해요.
아.
관계 중심적인.
그러면 예.
예.
그렇다면 그분 INFJ이실 가능성이 있네요.
그렇지 않으실까요?
그리고 그 대본을 밀리지 않으신다고 들었어요.
그럼 진짜
아, J네요.
음.
계획형이시겠다.
음.
네.
<laughs>
저는 작가 이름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하이킥 시리즈를 되게 좋아했어요. <laughs> 시트콤.
어.
아.
음.
시트콤은 진짜 진리라고 생각해요.
어.
사람들이 그 얘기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을 희극화해서 되게 적나라하게 드러내잖아요.
아, 그렇지. 그러네. 전형적이다.
네, 그래서 너무 그게 통쾌하고 너무 재밌고
음.
기다렸다 한번 볼까 뭐.
혹시 여행들은 어떻게 하세요?
<laughs>
여행 갈 때 그냥 가거든요.
오.
진짜. 대부분 이제 서로 미루죠. 남편도 왕피거든요.
음.
다 좀 알아봐, 알아봐 해서 정말 숙소만 알아보고 그냥 가서 거기서 이제 맛집 검색하고 뭐 그냥 해서 가는 편이거든요.
근데 INTJ는 그럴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은 이제 무슨 자세한 정보를 다루고 수집한다가 약간 NT랑은 좀 잘 안 맞는 느낌이 좀 들어서
그러죠.
음.
이론을 다루는 걸 좋아하지 NT는
이론.
음음음.
그렇죠. 이론.
무슨 현실 그 <laughs>
정보는 모으기만 해요. 예.
그렇죠.
음.
활용도는 떨어진다. <laughs> 그렇죠.
어.
아무래도 SJ들만큼 여행에 대한 정보 수집이나 계획을 짜는 건
음.
못 따라가는.
음.
가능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정말 노선 하나하나를 다 짜잖아요.
어떻게 하시는데요?
저요? 저는 그냥 발길 닿는 대로. 제 특징은 어딜 가면 다 찍고 돌아다니는 거.
어.
그러니까 무조건 많이 다녀야 돼요.
음.
외향형에서 나오는 건데요,
아.
네.
그거는.
정말 새로운 자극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하루 종일 걸은 적도 있어요.
아.
근데 이제 저희 남편은 리조트형 인간이네요.
아.
어.
음.
가서 거기에만 있어.
그렇죠. 그냥
유형이
<laughs> 리조트니까.
리조트니까요. TJ죠.
ISTJ셔.
예.
아.
TJ 유형이셔.
안정형이죠.
응,
여기가 좋았어? 그럼 계속 여길 가는 거예요.
응, 응, 응,
아.
반복적으로.
응.
음.
<laughs>
저 진짜 죽을 맛이었어요.
저는 무조건 여유가 중요해요.
어.
그러니까는 여행에 무슨 뭐 여행의 목적지 뭐 이런 거 상관없이 좀 뭔가 나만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이게 제공되는 게 굉장히 중요해서 그게 없는 여행은 좀 굉장히 힘든?
음. 아.
거기에
네.
어.
키워드는 나만의네요.
그쵸.
나만의.
나만의, 예. 그래서 저는 갔을 때도 인제 혼자 새벽에 이제 여행지에 갔을 때 이렇게 바닷가에 나와서 이렇게 뭐
음.
걸어요.
음.
혼자 이렇게 시간을 보낸다든가 그런 거 되게 좋아했거든요.
아.
예예.
저는 계획을 잘 짜는 사람이 끼어 있는 여행만 가요. <laughs>
아, 약간 정말 PD 느낌이시네요.
어. <laughs>
<laughs>
<laughs> 비서가 필요하네요.
아, 예.
어.
근데 완전 맹탕으로는 절대 못 가요.
네.
네, 그러면 네, 우리 MBTI로선 2화 네, 기질과 MBTI 유형 재밌네요. 마지막으로 한마디 마무리 멘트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 자신을 찾아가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음.
저는 그냥 오늘 멘트 중에 그래도 나나님께서 해주신 내가 유형을 소유한 거지 유형이 나를 소유한 게 아니다. 이 말이 그래도 내내 예, 좀 가슴에 남는 것 같아요.
울림이 있으셨겠네요.
네, 네.
아, 진주님이 아까 말씀하신 통?
통,
통, 통,
아,
네.
통, 통.
통.
구겨 넣을 필요 없다,
네,
그 기막힌
나를.
응, 응.
네,
메타포를 이제 알게 됐죠.
네, 네, 네.
아, 정말 my persona.
네. <laughs>
<laughs>
그러게. 그리고 저는 또 나의 페르소나는 뭘까 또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겠다라고
아,
음.
아,
여운을 남깁니다.
아, 네. 여러모로 각자의 많은 얘기를 나눴지만 청취자 여러분들께서 각자 마음에 또 꽂히는 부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게 또 여러 상담사들과 함께하는 묘미랄까? <laughs> 네, 우리 방송의 매력이랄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계속 들어주시고요. 또 3화에서 많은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3화에서는 여러분들 그 MBTI는 이 통으로 유형뿐만 아니라 이 네 가지 알파벳 중에 주로 쓰는 기능하고 내가 잘 쓰지 못하는, 쓰지 않는 열등 기능이 있어요. 그거에 관한 얘기를 할 건데요.
음.
그거 알면 와, 너 MBTI 공부했어?
음.
아, 이런 얘기 들으실 거예요.
음. 네.
네, 3화도 들어주세요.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